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지난 스케치에 이어 채색을 진행해 볼 거예요. 우선 연필선을 지우개로 살짝 날려줄게요. 희미하게 보이는 정도로만요. 중간 정도 크기 붓을 꺼내어 옐로우 색상을 묽게 풀어줄게요. 전체적으로 칠하되 얼음이 있는 중간중간은 하얗게 남겨두고 칠할게요. 위쪽 레몬과 얼음 부분에도 색을 입혀줬어요. 옐로우에다 카드뮴 옐로우 오렌지를 섞어 조금 진한 노란빛으로 부분적으로 색감을 추가해줄게요. 아까 남겨둔 하얀 부분은 그대로 남겨두면서요. 컵 아래쪽 양 사이드에도 살짝 색을 입혀주세요. 샛노란색을 농도를 짙게 하여 레몬의 껍질 부분에 한 톤 선명하게 칠할게요. 얼음 사이사이에도 칠해주고요. 자연스레 경계를 풀어나갈게요. 아까보다 작은 붓으로 카드뮴 옐로우 오렌지, 옐로우 오커, 반다이크 브라운을 살짝 섞어주세요. 부분적으로 조금 진한 노란빛을 덧입힐게요. 레몬 슬라이스의 결도 살려주고요.
옐로우 오렌지를 풀어 연한 오렌지빛으로 얼음에도 부분적으로 터치를 찍어주고 있어요. 음료 부분에도 터치를 살짝씩 찍어주세요. 경계를 자연스레 푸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sap green에다 옐로우 색상을 섞은 연한 연두빛으로 풀 전체에 색을 입혀줄게요. Burnt sienna와 Van Dyke brown을 풀어 풀 꼭지 부분에 갈색빛을 추가해줬어요. Ultramarine deep, Focus green을 섞어 진한 녹색으로 풀 부분 음영을 추가해줄게요. 다음 Van Dyke brown에 ultramarine deep, vermilion hue를 섞어 어두운 주홍빛을 만들어주었어요. 그림자 라인을 잡아주고요. 바깥쪽으로 갈수록 연하게 풀어주셔야 해요. 옐로우 오렌지 색상을 살짝 추가해줬어요. 아까 만든 그림자 색상을 연하게 풀어 빨대 부분에도 음영을 나타내줄게요. 왼쪽 부분을 좀 더 진하게 칠해주었어요. 다음 세필붓을 준비해주시고요. vermilion hue와 Van Dyke brown을 섞은 진한 주홍빛으로 유리 질감을 나타내줄 거예요. 입구 부분 테두리를 얇은 선으로 따줄게요. 너무 선명하지 않게 자연스레 풀어주고 있어요. 풀잎 부분도 지나쳐서 쭉쭉 그려줄게요. 다음 vermilion hue와 옐로우 오렌지 색상을 추가로 타서 좀 더 주홍빛으로 커비 옆면 테두리를 강조해줄게요. 얼음 아래쪽에 음영도 잡아주고요. 중간중간 음료나 lemon 부분도 강조해주고 있어요.
레모네이드의 청량한 느낌을 주기 위해 동그란 터치로 방울 느낌을 살려줄 건데요. 너무 튀지 않은 정도의 색감으로 톡톡 찍어주세요. 크기를 달리해가면서 찍어줄게요. 아까와 같은 색으로 lemon 슬라이스 사이에 결을 넣어 과육 느낌을 살려줄게요. 반다이크 브라운과 주황색을 연하게 섞어 유리잔 아래쪽을 한 번 더 강조해줄게요. 빨대 부분도 한 번 더 칠해주고요. 유리잔 입구 부분 사이드에도 색감을 추가해줬어요. 아까와 같은 색으로 얼음의 가장자리 부분에 색을 입혀 입체감을 살려주고 있어요. 세필붓에 셉그린 색상을 살짝 묻혀 풀잎에 터치를 찍어줄게요. 이파리의 질감을 살리는 중이에요. lemon 슬라이스 테두리도 한 번 더 체크해주고요. 이제 마무리! 화이트 포스터 컬러 색상을 짜줄게요. 유리잔 입구 부분에 하얀색으로 점과 선을 그려 유리의 반짝임을 표현할게요. 자연스레 한번 쓸어주고요. 뒤 얼음 부분에도 점을 찍어줬어요. 마지막으로 녹색빛을 살짝 묻혀 유리잔에 풀잎이 반사된 느낌을 살려주었어요. 여기까지 하셨으면 완성이에요. 시원하고 청량한 느낌의 레모네이드가 완성되었어요. 무더운 여름날 한 잔이면 더위가 싹 날아가겠죠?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